예수님의 이름으로 환영합니다. 네, 축복합니다. 네, 서로서로 인사 나눠주세요. 네, 온라인으로 하시는 우리, 어, 교우님들, 어, 댓글로도 서로 축복하고 또 환영하는 인사 나눠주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말씀드립니다. 아멘. 어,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늘의 양식, 예, 예수 그리스도를 먹고 마심으로 저와 여러분이 건강하게 되고 영적으로 강건하게 되고, 그리고 우리 교회가 더욱더, 어, 커져나가는, 예, 오늘 에페소서 말씀대로 우리 교회가 그리스도를 머리로 해서 점점점 더 커져나가는 그런 교회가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니다. 아멘. 어, 코로나십구가요, 그렇게 쉽게, 어, 잦아들지를 않습니다. 예. 어, 이천십구 년 십이월부터 예, 그렇게 시작이 됐는데 근 한 지금 이 년째 계속 그렇게 되고 있고요. 그리고, 어, 전문가들은, 어, 시월과 십일월에 또 대유행이 있을 것이다, 올해. 그리고 내년 삼, 사월에 또 유행이 있을 것이다. 대유행이 있을 것이다. 지금 한 천오백 명이 계속 넘어가고 있지 않습니까? 네, 그런 상황입니다. 어, 앞을 내다볼 수 없는, 그리고 우리가 가야 할 길이 어딘지를, 예, 길을 알 수 없는 그런 어둠의 상황이 계속되고 있습니다. 근데 이 어둠의 상황은, 어, 오늘날만 있었던 것은 아닙니다. 예, 중세 때 그 전 유럽을 막 휩쓸었던 전염병이 있었죠. 그죠? 예, 뭡니까? 예, 흑사병이 있었어요. 예, 십사 세기입니다. 어, 그 당시에 세계 인구가 한 사억, 사억 칠, 팔천 이렇게 됐다고 하는데요. 근데 그 이 흑사병이 돌아서, 어, 죽은 사람들이요, 뭐 팔천에서 이억 명까지 그렇게 된다고 합니다. 영국은 실제로 인구의 절반이, 예, 없어졌습니다. 예, 유럽 전역이 전 세계가 인구가 절반가량이 막 그 주는, 예, 그런 아주 무서운 그런, 어, 시대였습니다. 중세, 그래서 암흑의 시대, 예, 이렇게 얘기하기도 하죠. 앞을 내다볼 수 없는, 그리고 가야 할 길이 어딘지 길을 알 수 없는 그런 어둠의 상황이었습니다. 근데 그때, 중세 그때 그 어둠의 상황 가운데서 한 수도자가 있었습니다. 예.
그가 이렇게 어, 이야기합니다. 내 인생길의 절반쯤 왔을 때 나는 캄캄한 어둠 속에 있는 그런 숲 속에 있었다고 하는 것을 내가 깨달았다. 이렇게 이야기하고 고백하면서, 그래서 그 수도자는 다시 본질로 돌아가자. 이 어둠의 상황에, 길을 알 수 없는 이 어둠의 상황에서도 우리는 길을 가야 한다. 어떤 길로 갈 것인가? 영의 양식을 먹고 생명의 빵 예수 그리스도께로 돌아가자. 이렇게 얘기한 한 수도사가 있었습니다. 그의 이름은 토마스입니다. 그 토마스 수사가 일기 형식으로 이제 글을 썼어요. 그리고 책을 냅니다. 그 책이 바로 잘 아시는 천로역정과 함께 성경 다음으로 가장 많이 읽힌 책. 그리고 모든 사람들이 그 책을 구입했다 라고 하는 그런 책입니다. 그러니까 중세 암흑의 시대에 흑사병으로 갈 길을 몰라서 헤매던 그 시절에 한 줄기 빛처럼, 그죠? 사람들의 마음과 삶의 방향을 제시한 그 책의 이름은 어, 그리스도를 본받아, 예, 준주 성범이라고 하는 책입니다. 그러니까 준주, 주님을 따르는 거죠. 주님을 따르는 거룩한 어떤 어, 규범들, 예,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준주 성범이라고 하는 책이 있었습니다. 다른 길이 없다. 예, 이 길이 참된 길이다. 생명의 길이다. 예, 헤매지 말고 이 길로 가자. 예, 어둠 속에 있던 사람들로 하여금 그 중세 암울했던 암흑길을 견딜 수 있게끔, 예, 그렇게 힘을 준, 예, 그런 예, 책입니다. 가야 할 길을 제시한 책입니다. 근데 이 책을요, 우리 대한성공회가 천구백이십사 년에 대한민국 최초로, 어떤 교단도 하지 않았을 때 대한민국 최초로 천구백이십사 년에 발행을 합니다. 허지스 신부님이라고, 그 신부님이 라틴어를 전공하셨는데 그 라틴어로 된 준주성범 그리스도를 본받아라고 하는 그 책을 한국말로, 우리말로, 백 년 전 우리말로 번역을 합니다. 대한성공회가 교단 최초로, 우리 대한민국에 있었던 어떤 교단보다도 먼저 그 책을 발행합니다. 근데 생각해 보세요. 천구백이십사 년이니까 천구백십구 년에 삼일운동이 있었잖아요. 그러니까 이십사 년이니까 그 일제가 사실은 천구백십구 년까지는 뭐 우리가 어떻게 얘기합니까? 뭐 무단 통치를 했던 그런 시대라고 얘기하고, 천구백십구 년부터 사십오 년 해방되기 전까지는 완전히 더 이렇게 교묘해진 방법으로 어, 일제가 우리를 통치했던, 뭐 문화 통치 이렇게 얘기하지만 어, 더 악랄하고 또 교묘한 방법으로 그렇게 우리를 지배했던 그런 시대입니다. 그러니까 시대적인 상황으로 보자면 암흑기죠. 그죠? 어둠, 어둠 속에 있었던. 그래서 우리가 사십오 년 광복, 예, 빛으로 다시 회복된 그런 광복절이라고 우리가 얘기하지 않습니까? 해방됐다, 예, 이렇게 얘기하지 않습니까? 그야말로 상황이 중세 암흑기와 같이, 예, 그렇게 어두운 상황이었었는데 마치 한 줄기 빛을, 예, 그리고 우리가 이 어두운 상황 속에서 어디로 가야 되는가, 그 길을 알려준, 예, 그런 역할을 했던 그런 책입니다. 앞을 내다볼 수 없는, 그리고 가야 할 길이 어딘지 길을 알 수 없는 그 어둠의 상황 속에서 갈 길을 몰라 헤맬 때 한 줄기 빛으로 그렇게 우리가 도대체 어디로 가야 하는 것인가, 그 길을 제시한 책, 예. 그 하느님의 은총 속으로 다시 돌아가자. 진리이신 예수님께로 다시 돌아가자. 그리고 우리 본성대로, 욕심대로 살지 말고 성령 하느님께서 주신 그 성령 하느님에게로 다시 돌아가자. 예. 더 깊이 들어가고 그 방법을 제시한 책, 준주성범, 예, 그리스도를 본받아라고 하는 책입니다. 어, 제가 우리 교회 유튜브하고 그리고 주보에도 지금 계속, 예, 연재가 되고 있습니다. 어, 제가 그 코로나 시작되면서, 어, 이거를 이제 그 작업을 시작했는데 이제 다 마쳤습니다. 그래서, 어, 저는 이 책을 이십사 년에 발행했으니까 이천이십사 년이면, 그죠? 앞으로 이, 삼 년 후면은 이게 나온 지가 몇 년이 되는 거예요? 백 년이 되는 겁니다. 예, 백 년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백 주년 기념으로 다시 재발행했으면 하는 그런 바람을 가지고, 그리고, 어, 조만간 책으로 나올 수 있도록 그렇게 해볼 생각입니다. 어, 저는 이 책이 다시 한번, 예, 우리들 삶에 빛이 되고, 그리고 이 어두운 코로나 상황 속에서 우리의 믿음을 더욱더 굳건히 하고, 그리고 갈 길 몰라서 우리가 이렇게 헤매고 있을 때 정말로 우리가 가야 할 길이 어딘지를 분명하게 알게 되는 그런 희망의 길로 나아가는 그 길을 제시하는 그런 책이, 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흑사병, 중세 유럽을 휩쓸었던 그 흑사병 암흑의 시대에 토마스 수사가 준주성범으로 주님의 길을, 이 길을 우리가 함께 갑시다, 이렇게 다시 그 길을 얘기했던 것처럼, 그로부터 한 육백 년 후에 천구백이십사 년에 대한성공회가 최초로 그 허지스 신부님이 이 준주성범으로 주님의 빛을 알려주셨듯이, 또 그로부터 백 년 후 이천이십사 년 이 코로나 어려운 이 어려운 상황 속에서 오늘날 이 어둠 속에서도 저는 이 책이 저와 여러분 삶의 빛이 되고 또 길이신 예수님께 더 가까이 나아가고 그리고 생명의 빵이신 예수님께 우리가 더 깊이 들어가는 그런 방법 그리고 길이 되기를 기도드립니다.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요한복음 십사 장 육 절에 예수께서는 나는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다. 나를 거치지 않고는 아무도 아버지께 갈 수 없다. 아멘. 저는 저와 여러분, 예수, 우리가 믿는 예수님만이 저와 여러분이 가라, 가야 할 길이요, 그리고 저와 여러분이 따라야 할 진리요, 그리고 여러, 저와 여러분이 누려야 할 생명인 줄로 믿습니다. 오늘 일독서를 한번 보세요. 누구누구 나오나요? 다윗 왕하고 예언자 나단입니다. 예. 하느님의 말씀을 전하는 예언자 나단과 그리고 다윗 왕이 나옵니다. 지난주에요, 다윗 왕은 어땠습니까? 씻을 수 없는 죄를 지었어요. 그죠? 예. 자기 본성과 욕심을 이기지 못하고 극복하지 못하고 여인 밧세바를 얻고자 그의 남편이자 자기 부하였던 장교 우리아를 어떻게 해요? 죽입니다. 예. 그러니까 다윗의 죄는 뭐예요? 살인죄, 그 다음에 성폭력, 예. 이 두 가지가 다 있습니다. 그러니까 성령을 쫓아가지 않고 자기 본성대로, 그죠? 탐욕을 쫓았어요. 그러니까 다윗의 입장에서는 영적으로 볼 때 하느님과 지금 어떤 관계, 그리고 어떤 상태겠습니까? 어둠이죠. 예, 암흑기예요. 예. 사무엘하 십일 장 이십칠 절 하반절에 보시면 이렇게 돼 있습니다. 다윗이 한 이 일이 야훼 눈에 거슬렸다. 야훼께서 예언자 나단을 다윗에게 보내셨다. 아멘. 그러니까 다윗이 하느님의 눈에 나고 하느님의 마음에 거슬리는 사람이 되어버렸습니다. 그러니까 다윗의 영적 상태는 어떤 겁니까? 암흑의 상태예요. 예, 어둠의 상태입니다. 근데 이런 다윗에게 하느님은 누구를 보내주시냐면 나단을 보내주십니다. 그러니까 나단이라고 하는 예언자를 통해서 다윗을 어떤 길로 가게 하십니까? 다시 회개할 수 있는 길로, 용서받을 수 있는 길로 가게 해주십니다. 다윗의 상태가 암흑기였고 어둠의 상태였지만 하느님은 그것을 끝으로 하지 않으시고 다시 다윗에게 회개를 통해서 용서를 받는 길, 그 길을 열어놓으십니다.
다윗이 저지른 그 잘못에 대해서 모든 것이 그렇다고 다 용서되는 것은 아니었습니다. 죄에는 항상 뭐가 있어요? 대가가 있습니다. 예. 죄의 대가는 뭐라고요? 사망입니다. 죽음입니다. 로마서 말씀대로 죄의 대가는 사망입니다. 어떤 대가가 있었나요? 십 절 한번 보십시오. 십 절에 앞에 보이시니까 너의 집안에 칼부림이 가실 날이 없으리라. 예. 십일 절 보세요. 네 계집들은 욕을 당하리라. 또 십사 절에 우리아가 낳게 될 아이는 죽게 될 것이다. 이렇게 돼 있습니다. 실제로 낳은 지 칠 일 만에 죽습니다. 그리고 그 다음에 낳은 아이가 누구예요? 솔로몬 왕이죠. 예. 로마서 말씀대로 죄의 삯은 사망, 죄의 대가는 사망입니다. 예. 다윗에게는 길이 없어 보여요. 예. 캄캄한 어둠이고 암흑기입니다. 죄의 대가가 죽음이지만 암흑이지만 그러나 하느님은 나단을 통해서 다윗에게 어떤 길을 열어놓으십니까? 회개할 수 있는 길을 열어놓으십니다. 용서받을 수 있는 길을 열어놓으십니다. 그러니까 나단의 이야기를 다윗이 어떻게 했어요? 잘 들었어요. 사실 생각해 보십시오. 나단이 예언자가 자기, 자기가 왕인데 다윗에게, 예, 왕인 다윗에게 예, 그 왕의 잘못을 막 지적질했다면 그러면 다윗은 어떨 수, 어쩔 수도 있어요. 나단을 그냥 죽여버릴 수도 있죠. 예. 근데 나단의 이야기를 다윗은 어떻게 하고 있어요? 잘 듣고 있습니다. 예. 그러니까 지도자, 좋은 리더는 누구냐? 자기 옆에 자기를 반대하더라도 그 사람을 두어서 그 사람의 이야기를 잘 듣는 게 좋은 리더라 생각합니다. 아부하는 사람은 멀리하고 직언하는 사람을 옆에 잘 두어야 좋은 리더다. 만약에 다윗에게 나단이라고 하는 이 예언자가 없었다면, 나단이 다윗의 눈치만 보고 좋은 얘기만 해줬다면, 듣기 좋은 말만 했다면 아마 다윗으로 하여금 하느님께서 마련해 놓으신 그 길로 가지 못하게 할 수도 있었다. 그러나 다윗에게, 다윗의 그 치부를 드러내는 그 나단을 통해서 다윗은 그 나단의 이야기를 듣습니다. 옆에 있는 분들 말을 잘 들어야 된다. 요셉님 맞습니까? 마리아님의 말을 잘 들으시기를 바랍니다. 저는 얼마나 <laughs> 잘 들으, 들으셨는지 잘 들으셨어요.
마리아님이 기도하시면서 교회 갑시다. 예. 이 얘기를 잘 들으셔서 예. 요셉님이 오늘 우리와 함께 여기 같이 있는 줄로 믿습니다. 제가 어제 그 고백을 들어봤는데요. 그 고백이 저를 막 감동하게 해요. 예. 성당에 딱 오셨는데 우리 버나드님의 종소리가 얼마나 눈물이 막 돌았다고. 예. 눈물이 막 나고 지금도 종소리를 들으면 막 눈물이 나신답니다. 예. 버나드님 더 아름답게 <laughs> 그렇게 감사를 드립니다. 예. 경종이잖아요. 우리가 회개하는 마음으로 종을 쳐도 그 소리를 듣고, 예. 그리고 잘 들으시는 거잖아요. 들을 수 있는 마음을 저는 요셉 우리 교우님께 주셨다고 믿습니다. 예. 그러니까 옆에 있는 분 얘기를 잘 들어야 돼요. 쓴소리를 잘 해야 됩니다. 예. 쓴소리를 잘 해야 돼요. 그리고 쓴소리를 잘 들어야 합니다. 예를 들어 나단이 다윗에게 그 왕의 치부를 다 드러내놓고 막 했다면 그러면 아마 나단은 죽었을 거예요. 예. 그러나 오늘, 오늘 성경 이야기처럼 참 재미난 예화를 들어서, 예. 나단이, 아, 이 다윗이 스스로 야, 야, 내가 하나님께 잘못을 했구나, 이렇게 얘기 고백이 나올 정도까지 나단은 그런 예언자예요. 예. 옆에 그런 분들이 다 계시리라 믿습니다. 그런 분들의 말을 잘 들으시기를 원합니다. 때로 나단 같은 고난이 있다 하더라도, 예, 나에게 그게 내가 인간적으로 볼 때는 고난이라 하더라도, 예, 그 이야기를 내가 잘 들으면 하느님의 음성으로 바꿔 들을 수 있다. 아멘. 예, 그렇게 들으시기를 원합니다. 예, 십삼 절 한번 보세요. 다윗이 이렇게 바뀌었습니다. 어떻게 고백합니까? 내가 야훼께 죄를 지었소. 다윗이 이렇게 자기 죄를 고백하자 나단이 말하였다. 야훼께서 분명 임금님의 죄를 용서해 주실 것입니다. 그리하여 임금님께서 죽지는 않으실 것입니다. 아멘. 예. 결과가 뭐예요? 선한 결과, 선한 열매를 맺잖아요. 예. 옆에 분들의 이야기를, 쓴소리를 잘 들으시고 또 잘 하시는 분들이 다 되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길이 막혔어요. 그러나 그 길을 하느님께서는 다윗에게 다시 열어주셨습니다. 예. 오늘 시편은 몇 편입니까? 오늘 시편은 오십일 편을 했어요. 예, 오십일 편을 했어요. 우리 성공회 기도문이 있어요. 공도문에 보시면 축복식이 있습니다. 축복 예식을 할 수 있는, 예를 들어서 뭐 차량을 축복한다던가, 아니면 가옥을 축복한다던가, 또 사무실 축복, 아니면 뭐 집 터를 축복한다던가, 각종 축복, 그 축복 예문이 있습니다. 근데 그 축복식에 보시면 시편 중에 이 시편이 빠지질 않아요. 몇 편입니까? 오십일 편입니다. 예. 근데 오십일 편은 오늘 어떤 내용입니까? 다윗이 그 죄를 짓고, 예, 그 죄를 어떻게 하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 회개하는 거잖아요. 근데 축복 예식에 뭐가 먼저 있어요? 이 회개가 먼저 있는 거예요. 육 편도 그렇고 삼십이 편도 그렇고 오늘, 오늘 한 오십일 편도 마찬가지예요. 다윗이 자기 치부를 다 드러내놓고 하나님 앞에 하나님 제가 잘못했습니다. 예. 근데 저는 그, 그 시편이 우리 공도문 축복 예식에 딱 들어있는 것을 보면서 야, 정말 축복받기 전에 뭐 해야 됩니까? 예? 회개해야 됩니다. 예. 참회하는 거예요. 진짜 축복은 뭐부터가 시작이에요? 회개가, 회개가 시작입니다. 예. 축복의 길로 가게 하시려고 어떤 길을 열어놓으셨어요? 회개의 길을 열어놓으신 거예요. 저와 여러분이 축복의 길로 가게 하시려고. 예. 여러분 축복을 원하십니까? 하나님께서 주시는 축복을 원하십니까? 네. 그럼 먼저 회개하시기를 원합니다. 네. 회개를 통해서 길을 열어놓으셨어요. 어느 길로요? 축복의 길로 갈 수 있는. 회개가 사는 길임을 믿습니다. 아멘. 아무리 어두운 상황, 암흑과 같은 이런 상황 속에서도 막다른 길이 아니고 막힌 동굴이 아니고 하느님께서 저와 여러분을 살리시려고 열어놓으신 그 축복의 길이 있음을 믿습니다. 아멘. 저와 여러분 인생이 혹시 지금 암흑기입니까? 어둠 가운데 계십니까? 도대체가 빛이 보이지 않는 어둠이십니까? 우리를 힘들게 하는 코로나로 온통 어둠뿐입니까? 세상살이 전체가 고난과 고통, 어둠뿐입니까? 아무리 어두운 밤일지라도 하느님께서는 저와 여러분에게 이 상황, 이 상황을 이길 수 있는 길을 열어놓으신 줄로 믿습니다. 아멘. 그 길이 회개의 길이라면 그 길을 먼저 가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원합니다. 아멘. 여러분의 상한 마음, 여러분의 서러워하는 마음, 통회하는 마음, 회개하는 마음, 그 마음을 하느님께서는 다 받아주시리라고 믿습니다. 아멘. 그래서 새 희망의 길을 열어주시리라고 믿습니다. 빛의 길을 열어주시리라고 믿습니다. 아멘. 오늘 복음 성경을 한번 보세요. 하느님께서는 저와 여러분에게 썩어 없어질, 그리고 먹고 죽는 그 양식을 준비해 놓으신 것이 아니라 영원히 살 수 있는, 생명을 얻는, 영생할 수 있는 그 양식을 준비해 놓으셨다. 죽을 수밖에 없는 저와 여러분, 그 사람들에게 막다른 길이 아니고 예수님은 새로운 길, 희망의 길, 빛의 길, 그 길을 열어놓으신 줄로 믿습니다. 그 길로 저와 여러분이 가야 되지 않겠습니까? 예. 생명의 빵으로 영생할 수 있는 그 말씀을 매일 먹고 마시면서 그 길로 가야 되지 않겠습니까? 오늘 복음 성경 한번 보세요. 이십칠 절에 썩어 없어질 양식을 얻으려고 힘쓰지 말고 영원히 살게 하며 없어지지 않을 양식을 얻도록 힘써라. 이 양식은 사람의 아들이 너희에게 주려는 것이다. 하느님 아버지께서 사람의 아들에게 그 권능을 주셨기 때문이다 하고 말씀하셨다. 아멘. 썩어 없어질 양식, 세상 양식이 너희를 살리는 게 아니다. 배불리 먹고도 모두 다 죽는 그 길을 선택하지 말고 먹으면 살아나는 길, 썩어 없어질 양식을 구하는데 힘쓰지 말고 생명을 얻고 더 얻어서 풍성해지는 것, 그 양식 예수 그리스도, 먹을수록 살아나는 영생의 양식 예수 그리스도를 구해라. 그걸 내가 너희에게 주겠다. 이 길을 열어놓으신 거예요. 영생의 길을 열어놓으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암흑 같은 시대에도 빛으로 생명으로 저와 여러분이 가야 할 길을 열어놓으신 줄로 믿습니다. 먹고 죽는 길이 아닙니다. 먹고 사는 길, 영생을 얻는 길, 하늘에서 내려온 빵, 진리의 양식 되시고 영원한 생명의 빵 되신 예수 그리스도, 그분을 먹고 마셔라. 매일매일. 예. 이 길로 다 가시기를 원합니다. 아멘. 지금, 지금까지 이 길로 이렇게 오셨듯이 앞으로도 이 길로 가시기를 원합니다. 아멘. 삼십오 절 한번 보세요. 예수께서는 이렇게 대답하셨다. 내가 바로 생명의 빵이다. 나에게 오는 사람은 결코 배고프지도 않고 나를 믿는 사람은 결코 목마르지 않을 것이다. 아멘. 예. 믿으십니까? 아멘. 암흑 같은 세상에 고난으로 충만한 지금 이때에 하루에 내가 겪는 고통만으로도, 그 고난만으로도 힘든 이 세상에서 막다른 골목 같은 인생 속에서도 하느님은 저와 여러분에게 길을 열어놓으신 줄로 믿습니다. 회개의 길, 진리의 길, 영원한 생명의 길을 열어놓으신 줄로 믿습니다. 예. 죄를 지은 다윗에게도 회개의 길과 살 길을 열어주신 하느님, 중세, 인구의 절반이 줄었던 중세 그 흑사병 가운데서도, 암흑시대에서도 살 길을 열어주신 하느님, 코로나십구 암흑과 같은 이 시대에도 저와 여러분이 오히려 더 예수님을 닮아가는 생명의 길을 열어가는 그 길을 하느님께서 열어놓으신 줄로 믿습니다. 아멘.
다른 어떤 방법이 아니고 오직 길과 진리와 생명 되신 예수 그리스도, 십자가에서 먹히는 빵으로 오셔서 저와 여러분에게 영원한 생명 주신 예수님의 방법과 예수님의 뜻에 합당한 자로 당당하게 살아가시면서 기쁜 마음으로 매일매일 이 양식을 먹고 살아가시면서 다른 길이 아닌 예수의 길로, 생명의 길로, 진리의 길로 나아가시는 저와 여러분 다 되시기를, 그래서 우리 교회가 점점 더 그 길로 걸어가면서 크게 성장하는 그런 평택교회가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말씀드렸습니다. 아멘.